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버터, 버터플라이인가요? 예, 버터플라이님이 질문하신 현대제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 요 근래 이제 이틀 연장 아니면 요까지 포함해 삼 일 연장 이제 개인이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밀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조금 안 좋아지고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얘는 요 추세선을 일단 이탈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을 안착을 해줘야 돼요. 안착을 하지 못하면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거 이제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얘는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먼저 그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요거 그대로 갖다 그냥 이렇게 복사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일단 빠질 수 있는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라인, 요 이탈된 저점 구간보다는 이쪽 라인이 조금 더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삼만 오천삼백 원 정도? 요 구간이. 그러니까 요 구간에 좀 안착을 해줘야지 위로 좀 틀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생겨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밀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구간을 안착하면 이제 N장으로 마디를 잡을 수 있겠지만 얘는 이제 현재 상태에서 밀리면 여기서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일단 기본 N장 삼만 이천팔백 원짜리까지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디로 했을 땐 요거거든요. 요거. 요게 이제 마지막 마디 N장이에요. 그럼 얼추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서 육십 일선 맞고 떨어지고 요 고점을 지켜주면서 이 고점을 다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만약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작은 N장은 요 정도 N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N장. 그러니까 삼만 삼천오백 원 정도쯤에서 양봉 뜨면, 근데 이십일선, 육십일선 역배열이니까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났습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나 요 정도나 삼만 삼천오백 원이나 요 하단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을 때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